아니 당연히 아빠 먼저 해야 돼요.
형부.
야, 형님이 웬일이야.
셰프님 너무 감사드려요. 저희 형부한테.
네, 고맙습니다.
너무 감사해요.
예.
아, 어유.
나는
이렇게 천천 돌아서 봐.
어 이거 되게 간지러운데요 이거.
이렇게 돌아서 봐.
왜요?
아이고.
다 이렇게 되고 있어.
왜요?
어휴.
아, 어떤 건가?
사인회 사인회 사인회요.
어, 사인 너무.
어.
어.
엄마 왜 그러고 있는 거야?
네.
그러니까.
감사합니다.
자랑.
<laughs> 뭐야, 언니. 영희 언니. 우리 은호도 해고 싶대.
아니 할머니가 하랬잖아요.
체인 하고 싶어? 어. 체인 하고 싶어?
저거라도 그 애기 있는 거.
아니 이게 몇 개월 예약도 안 받아가지고 여기 오기가 하늘 별따기였어.
꺼내? 알겠어. 그러니까. 태연아, 태연아 이모 적어줘.
예.
어, 이모가 줄게.
감사합니다. 뭐 어렸어.
어, 찍어.
겁나
얼었어.
찍히는 거야? 이렇게 대고 찍어.
네.
아.
너도?
감사합니다.
너이 하루 누구신지 알아?
텔레 나오시잖아 맨날.
아 우리 신랑이 어 저기 가서 먹어봐야 되는데 맨날 그랬는데 우리 신랑이 아이고 채연 완전
아. 어, 너무 감사해요.
힘들었지.
귀여워. 그러니까 이거 애기.
예, 쓰기가 힘들어.
아니, 생일이.
손주 커, 애. 아 강아지
예.
애기, 어.
강아지.
예.
어, 손주 엄청 커. 아이고 감사합니다.
아, 아, 뭘 갖고 오셨어요, 또?
여기 여기 가가 중국에서 사왔어요.
아우, 그래? 이게 뭐예요?
네, 한번 열어보세요.
차예요?
차, 차예요.
어, 와, 어, 어, 어유.
비싼 건 아니래갖고, 예.
이야, 주전자가 있네.
그냥 마스터를, 예.
아, 귀한 거를.
생일, 생일.
어, 어, 잘 맞을 것 같은데.
네 생일이 유기견.
와.
예.
어, 어떻게 알아?
어 앞에 눈 안 보이는 유기견 키우시잖아.
돈이라서.
어.
예, 아니, 근데 다행히 눈은 됐네.
눈은 그러니까.
아, 그래요?
예.
나 그때 그 말씀하신 거 보고 막 울었어 진짜.
아, 아, 아유.
어, 키우던 강아지.
야, 이렇게 귀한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.
저희가 다 감사해요.
아이, 아닙니다.
정말 힘드신 게.
감사합니다.
누가 찍어주셔야
아,
예?
되는데. 아, 그러니까.
예.
찍어봐, 내가 이거.
어떻게?
아, 아, 아.
준항아, 우리 다 같이. 준항아 사진, 우리.
요, 요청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.
이거 이거 어 그러니까.
이렇게 빼갖고 눌러. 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